1교시 중개법은요, 민법 관련된 응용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올해는 출제가 됐어요. 그리고 난이도가 조금 높은 문제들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 제가 느낀 체감도는 조금 난이도가 많이 높았다, 조금 어려웠다 라는 느낌이었고요. 공법은요, 제가 예상했던 거는 당연히 어렵게 나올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생각지도 못한 아주 새로운 문제들, 특히나 아주 여기저기에서 가져다 문제를 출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지 못했던 문제들, 새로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저희 같은 수험생 입장에서는 엄청난 양의 공부를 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기억한다는 것 자체도 어려워요. 제가 공부를 했어도 그게 몇 달 동안 지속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공법조차도 상당히 어렵고 난이도가 상당히 있었고, 그리고 제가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은요, 2교시였는데요. 1교시가 어려웠기 때문에 2교시도 약간 어렵지 않을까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난이도는 평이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많이 어려웠어요. 제가 느끼는 체감도는 많이 어려웠고, 문제를 풀어갈수록 자꾸 어려운 문제들이 계속 맞닥뜨리게 되니까 약간 절망감도 들고, 아, 이거 볼펜 던지고 나가야 되나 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순간 어디선가 제 뒤쪽에서 한숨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근데 그 한숨소리가 오히려 저에게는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저만 어려운 게 아니고 다른 선생들도 똑같이 그렇게 어려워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힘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멘탈 잡고 끝까지 풀었던 기억이 있었어요. 이렇게 35회 2차 중개법 그리고 공법, 공시법, 세법은 올해 엄청 제가 느끼는 체감도는 굉장히 어려웠고, 내년에도 올해와 비슷하게 어렵게 나오지 않을까. 아마 공부해야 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조금 각오를 단단히 하고 내년 시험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느낀 소감, 전체적인 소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